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은 2월 4일 화요일 오후 10시 48분입니다. 보저서는 뭐 어제랑 비슷합니다. 뭐 달라진 게 별로 없습니다. 매번 비슷하죠. 그리고 지금 또 출금 30만원 방금 또 진행이 됐네요. 그리고 또 거래 내역 이뤄진 거 없고, 또 현금이 없어서 이어서 팔아가지고 출금을 했고요. 지금 비트코인은 지금 어제보다는 한 2, 30만원, 20만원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, 어제 1080만원, 지금은 1050만원 정도인데요. 메인코인도 비슷하게 떨어진 것 같고. 야, 근데 이게 지금 알트코인들이, 야, 이게 뭐야, 이거 아이콘, 메탈, 뭐 엔진 이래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올라갑니다. 그리고 아이콘은 뭐야, 이건 차트가 뭐 이래요? 아, 진짜 끝내주네. 하여간 아이콘으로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각종 알트도 많이 올라가니까 알트로 수익 내신 분들도 많겠죠. 예, 다들 축하드립니다. 뭐 저야 뭐 매번 그러니까. 그렇죠. 오른 것도 있고 떨어진 것도 있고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, 예, 지금 9100 선인 것 같습니다. 어저께 9300에서 9000 뭐 한 200, 9100까지 한번 떨어진 것 같은데, 상승을 사람들이 많이 봐서 그런지 고배수를 많이 쳤는지 고배율을 한번 털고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하락은 9000 위에서는 좀 해줬으면 싶으네요. 예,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밤에 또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겠죠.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경제적으로 안 좋아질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안전자산 얘기도 많이 하고요. 그래서 이제 뭐 반감기 이후에 5만 달러까지 간다라는 뭐 행복회로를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. 뭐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이제 뭐 이쪽 관련된 사람들이 비슷하게 얘기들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뭐 그냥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찬가지 얘기입니다. 또 이제 이게 10,000달러 간다, 혹은 또 뭐 2만 달러 간다, 가면 10만 달러 그만 간다는 뭐 이런 식의 행복회로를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이게 뭐 올라갈지 어떨지 모르는 거지만 사람들마다 다 의견 다르겠지만 특히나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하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뭐 좋은 얘기니까 그냥 뭐 넘어가죠. 예, 제가 갖고 있는 뭐 메인 코인 중에 EOS 얘기인데, 여기 지금 EOS 매각을 하고 이더리움을 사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예, 와이스크립토가 이제 한 얘기인데, 글쎄요, 근데 EOS는 약발 다 했다, 이더리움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, 뭐 이런 식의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개 다 갖고 있으니까 한 두 개가 다 같이 갔으면 싶은데, 좀 팔기엔 조금 좀 찝찝해요. 좀 더 가져가려고 합니다. 세금 얘기입니다. 세금 오늘도 세금 때문에 또 아주 치열한 논의가 있었나 봅니다. 양도소득세냐 거래세냐 이래가지고 쭉 나온 건데, 이제 뭐 국회의원 회원에서 이제 열렸다고 해요. 이래가지고 1안, 2안, 3안, 4안 쭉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거래세, 양도소득세 두 가지가 가장 유력하니까 얘기를 나눠봅시다 해가지고 쭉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세금 관련된 얘기는 이렇게 한 번씩 쭉 나올 때마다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나중에 나와서 한 번에 보려고 하면 타이밍도 늦고 또 머리도 아프죠.
미국 정부가 지금 이제 범죄 수사하면서 4,000개 비트를 압수했는데 그거 이제 경매로 판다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 돈 1,000만 원, 하나에 돈 1,000만 원 잡으면 4,000개면은 한 우리나라 돈 한 500억 원 정도 되겠죠. 누가 500억 원을 사고 한 번에 살 수 있을까요? 기관 아니면 좀 돈 많은 사람 중에 안전하게 사고 싶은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사겠죠. 그래요. 경매가 될 것 같기도 하고. 네, MIT 연구진, 좀 머리 좋으신 분들 많은 곳이죠. 뭐 MIT 연구진이 암호화폐 송금하는데 속도를 최대 4배 확장할 수 있는 기술을 공개했다고 합니다. 역시 똑똑하신 분들은 틀려요. 예, 뭐 스파이더라는 그런 기술인데, 예, 뭐 나중에 또 자세하게 나오게 되면 저도 볼 수 있겠죠. 저는 아무래도 우한 폐렴 때문에 이제 좀 더 많이 좀 보고 있다 보니까 관련된 얘기를 좀 보고 있는데요. 야, 이 언론 통제가 정말 대단합니다. 근데 문제는 언론 통제를 이제 하는 건 좋은데 우리는 다 알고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에 반발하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화장장에서 이제 시체가 막 나가는 것들을 전부 다 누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찍어서 올렸습니다. 근데 바로 그날 저녁 체포가 돼요. 와가지고 경찰에 와가지고 막 그냥 문 열면서 야, 문 열어라, 문 부수고 체포해버린 거죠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집에 들어왔을 때 이제 그걸 당했잖아요. 압수수색을 당한 다음에 그게 되게 직전에 그걸 올렸어요. 영상을 핸드폰에 올렸어요. 근데 결국 이제 끌려갔고 진짜 막 욕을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왜 이걸 올렸냐, 왜 좋은 것도 많은데 왜 안 좋은 거 찍어서 올려, 공포심을 막 이제 막 욕하고 협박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 중앙정부에서 누가 왔나 봐요. 그러더니만 조금 형세가 바뀌고 말투도 바뀌었다는 겁니다. 즉 이 사람이 올린 영상이 퍼져가지고 이 사람은 사는 거죠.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게 영상이 퍼져서 안전해졌고 사람들이 많이 알아야만 나의 안전이 보장된다라는 거죠. 지금 실상이 이렇습니다. 다들 아시는 거지만 저는 이게 절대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. 각종 산업도 지금 난리죠. 뭐 여행부터 시작해서 홍콩인 감염자는 일본 크루즈선 타가지고 지금 전부 다 지금 그 검사받느라고 대기 중이고요. 크루즈업은 한동안 쉬어야겠죠. 사람 많이 모이는 그 어떤 업종이라 하더라도. 그리고 이제 마카오에 카지노까지 문을 좀 닫을 판입니다. 한동안 닫는다고 하고요. 산업으로 하게 되면 뭐 현대차 7일부터 이제 그 중국에서 가져온 부품이 없으니까 우리나라 이제 국내 중소기업이 중국에서 공장을 세워서 그걸 부품 가져와야 되는데 가져올 수가 없으니까 7일부터 가동 중단한다고 합니다. 뭐 대한민국만 그런 건 아니에요. 일본도 그렇고 지금. 일본도 지금 마찬가지죠. 중국에서 모든 걸 생산하는 그 나라와 연결된 곳은 전부 다 지금 난리예요. 지금 엄청난 경제 여파가 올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지금 16번째 확진자가 나왔는데 이분이 정말 큰 일입니다. 이분이 엄청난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이분이 이제 확진 받은 다음에 이분의 신상을 누가 다 털어버렸어요. 공문으로 다 전부 다 맘카페에 털려가지고 이분이 누구고 남편이 누구고 남편이 어디 근무하고 아들은 누구고 아들은 또 어디 학교고 전부 다 털어버려요. 일단 걸리면 신상이 전부 다 털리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분은 중국에 갔다 온 적이 없습니다. 첫 번째 확진자가 생기기 전에 태국 갔다가 바로 돌아왔어요. 그러니까 먼저 왔으니까 본인은 걸렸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한 거지. 그러다가 이제 2주일 내내 아프니까 어디 병원 다 실컷 다니다가 이제 나온 거예요. 잠복기 때문에. 그분이 전라도 광주 쪽하고 전라도 쪽 이쪽은 정말 온갖 곳을 다 가셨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. 이거 전국이 정말 다 퍼지는 건 정말 시간 문제라고 생각해요. 이번 사건을 계기로 진짜로 대한민국에서 어떤 질병에 대한 어떤 대처나 이런 것들과 그리고 어떤 산업 전반의 가치관, 방향성 이런 게 크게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동시에 안전자산에 대한 그런 부분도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저는 이 정도입니다. 그런데 뭐 코인도 좋고 뭐 주식도 다 좋은데 일단 자기 몸을 안전하게 챙기는 게 가장 우선인 것 같습니다. 손 잘 씻으시고 이간에 거기 예방할 수 있는 방법 꼭 찾으셔가지고 꼭 예방하시면서 또 코인도 열심히 하시고 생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예, 몸을 잘 챙기시고요. 꼭 수익 내셔서 그 좋은 수익으로다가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